안녕하세요. 공룡콧구멍의 박물관 가는 길입니다. 네, 이번에는 지난해에 잠시 제가 말씀드렸던 어, 국립중앙박물관의 특별전인 우리 강산을 그리다라는 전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 전시를 굉장히 재밌게 보고 왔는데요. 제가 사실 고고학과 문화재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어, 박물관의 유물을 보더라도 회화나 조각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없기도 했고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전시는 굉장히 주제가 뚜렷하기도 하고 유물을 보시기 전에 전시 설명을 간단히 읽고 또 유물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는 그런 직관적인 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그림을 잘 볼 줄 모르는 분들이라도 쉽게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들러보세요. 그러면 산수화가 과연 무엇일까요? 산수화는 여행에서 본 경치를 그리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선비들이 좋은 경치를 찾아다니는 그런 유람 문화가 발달을 했었더랬죠. 하지만 그 당시 화가들은 여행길에 오를 만큼 금전적으로 어, 풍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후원자였던 귀족들의 여행길에 함께 동행하면서 산수화를 그리곤 했습니다. 또는 정선이나 김홍도와 같은 유명한 화가들은 왕이 직접 명을 내려서 산수화를 그릴 수 있도록 여행길에 지원을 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그들이 그 지원을 받고 여행을 다니고, 다녀와서 산수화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시대의 화가들은 어떻게 여행에서 본 경치를 산수화로 그려낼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것이 어, 이번 전시의 큰 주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강산을 그리다라는 전시에서는 이 단계를 총 세 단계로 나누고 있었는데요. 일단은 여행길에서 맞닥뜨린 멋진 경치를 보고 화가들이 그 여행길에 오르기 전에 간단하게 준비해간 그림 도구들을 이용해서 밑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때로는 이렇게 긴 두루마리를 챙겨가서 멋진 경치를 볼 때마다 한 장면씩 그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행을 다녀와서는 여행길에서 그렸던 밑그림과 자신의 기억을 의존해서 산수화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림 위에 여행에서 느꼈던 감상이나 그 경치에 걸맞는 어, 멋진 시구를 옆에 함께 써놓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산수화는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전시에서는 한 가지 단계를 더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훗날 화가들은 자신이 그렸던 산수화를 바탕으로 어, 자신의 새로운 어, 그림 기법을 이용해서 어, 또 다른 제이의, 제삼의 산수화를 그리게 됩니다. 이때는 특히 자신들의 그림 그리는 개성을 가득 담아서 만드는 약간의 실험적인 그런 그림을 그리곤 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기억이 왜곡되는 것처럼 산수화에 담았던 경관을 왜곡하여 그리기도 하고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그려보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강산을 그리다라는 전시의 내용이 아주 짤막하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우리 강산을 그리다 전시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혹은 제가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쉽고 재미있는 전시였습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김홍도나 정선과 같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화가들의 산수화 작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작품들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 이 화풍은 그냥 웹툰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화풍도 있거든요. 재미있는 화풍들도 많으니까 꼭 전시를 방문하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재미있는 전시 관람 보조제 공룡콧구멍의 박물관 가는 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